이번엔 우리 보수볼을 이용해서 플랭크 동작을 해볼게요. 우리 가장 플랭크라고 생각하시면 팔꿈치 이렇게 하고 하는 플랭크를 생각하시지만 우리 이렇게 팔꿈치 펴고 우리 엎드려 뻗쳐 자세, 그것도 플랭크에 해당돼요. 그 동작을 보수볼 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보수볼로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, 절대 좁아지지만 않게. 자, 이 상태로 보수볼에 두시고 한 다리 한 다리 무릎 구부려서 살짝 스타팅 포지션을 만들어 주세요. 자, 발가락 이렇게 들어서 두 발 붙여놓고 어깨 넓이 말고 무릎 꾹 붙이세요. 자, 그대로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오른 다리 먼저 스트레치, 왼 다리 스트레치. 자, 두 발 천천히 붙이시고, 자, 이때 보수볼이 많이 흔들리실 거예요. 보수볼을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. 자, 이때 엉덩이 처지거나 엉덩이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힙을 쭉 조이시고 어깨, 골반, 뒤꿈치가 사선으로 일직선. 자, 그대로 버티기 하나, 둘. 자, 손톱이 하얘질 때까지 손톱으로 잡으세요. 절대 손목에 힘 빠지지 않게. 자, 어깨 이렇게 나가면 절대 안 돼. 손목에 무리 가지 않게 버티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한 다리 먼저 바닥에 쿵, 한 다리 바닥에 쿵. 자, 이대로 잠깐 휴식. 후, 요거만 해도 복부 엄청 힘들어가요. 복부 집중. 자, 이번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. 자, 오른 다리 뒤로 뻗고 왼 다리 뻗어서 두 발 천천히 붙이기. 자, 그대로 오른 다리를 내가 끌어올 수 있을 만큼 깊게 끌어당겨서 오른쪽 복부에 붙이려고 노력. 다운. 한 번 더 왼 다리 버티기 하나, 둘, 셋, 다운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처음에 엄청 이렇게 흔들릴 거예요. 그대로 손가락으로 계속 잡아. 하나, 둘, 셋, 다운. 자, 그대로 한 번 더 버티기 하나, 둘, 셋. 힙 살짝 내리세요. 조이면서 하나, 둘, 셋. 천천히 한 다리 한 다리 바닥에 내려놓고, 자, 골반 넓이로 넓게 벌려서 테이블 자세. 자, 그대로 겨드랑이 쭉 내리시면서 휴식, rest position. 자, 이때 손목에 무리 가신 분들은 손목 돌리지 마시고 그대로 휴식하세요. 자, 들이마시면서 여기 날개죽지에 호흡을 집어넣는다 생각하시고 날개죽지 빵빵하게 내쉬면서 날개죽지 호흡을 쭉 빼고.
한 번 더 들이마신 날개죽지 빵빵하게 내쉬면서. 자, 다시 한번 준비. 자, 다 같이 갈게요. 자, 무릎 붙여놓고, 자, 요 상태가 너무 힘들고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요렇게 하셔도 돼. 바깥쪽으로 잡고 보수볼을 움켜쥐세요. 자, 한 발 한 발 뒤로. 그렇지. 요게 사실 아까 어깨 했던 것보다 좀 더 쉬워. 힘드신 분들 요렇게 가셔도 돼요. 자, 요 상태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오른다리 하나, 둘, 셋, 다운. 왼다리 하나, 둘, 셋. 자, 여유 되시면 당겨. 다운. 한 번 더. 다운. 자, 이번에는 한 보 한 보 앞으로 걸어오시고 핸들 바닥에 내려놓고, 자, 팔꿈치를 보수볼 가까이, 이마 가까이. 릴렉스. 최대한 천천히 둥글게 둥글게 복부 말면서, 자, 이때 어깨 이렇게 말려서 형님 어깨 되지 않게. 둘, 아홉. 척추 쭉 신장. 자, 이때 손끝을 바닥으로 꾹 내리면 쇄골 라인 일자. 그렇지. 자, 우리 이렇게 손 눌렀기 때문에 여기 삼각근 강화되시고 복부, 코어 강화, 그대로 힙을 계속 조이고 있어서 허벅지 둔근까지 강화하는 보수볼 플랭크 동작이었습니다.